이 시간은 왕같은 제사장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때 큰 은혜의 시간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소망은, 소원은 그 땅에 메시아가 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이었어요. 그들은 죄 문제를 해결하려면 양의 머리에 안수해서 내 죄를 전가시켜서 양을 잡아 피를 흘려 그것을 잡아놓으면 제사장이 번제단에 제물을 올려놓고 하나님의 불로 태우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흠향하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양을 잡아 피를 흘려 제사를 드릴 때 무조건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양처럼 메시아가 오셔서 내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으실 것을 바라보면서 드리는 제사였어요. 그러니까 양만 잡아서 피를 흘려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장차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 양처럼 피를 흘려 나를 위해서 죽으실 것이다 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 제사를 드렸다 이 말이에요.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은 그렇게 말하죠. 다 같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이처럼 구약의 사람들은 바라보면서 실체이신 그리스도가 오셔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바라보면서 제사를 드렸다 이 말이에요. 메시아라는 말은 그리스도라는 말이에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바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 그런 뜻입니다. 구약시대 때 왕을 세우려면, 왕이 되려면 그냥 무조건 그 중에서 똑똑한 사람을 투표해서 이렇게 왕을 뽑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에게 기름을 부으지요. 여러분, 사무엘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이새의 아들 중에서 기름을 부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의 집에 딱 도달해보니 큰아들 엘리압이 딱 이렇게 지나가는데 보니까 그 생김새가 준수하고 잘생겼고 과연 기름을 부을 자가 여기 있구나 하면서 기름을 부으렸어요. 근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느니라. 그래서 그냥 통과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새의 여덟째 아들 말째 어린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다 같이 사무엘이 기름불을 취하여 그 형제 중에서 그에게 기름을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다윗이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기름 부음을 받는 순간 이때부터 다윗이 수금을 타니까 악신이 떠나가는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의 신의 감동을 받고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쳐들어왔을 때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당당히 물리치고 나라를 살리게 됩니다. 기름 부음이 그처럼 중요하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또 여러분, 누구에게 기름을 부었습니까? 왕에게 기름을 부었고 선지자들에게 기름을 하나님께서 직접 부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그들에게 쓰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선택받은 사람들에게 임하였던 것입니다. 예레미야 일 장 이 절에 보면, 예레미야 일 장 다, 다 같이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쓰시는데 그냥 쓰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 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서 그를 통해서 쓰십니다. 또 여러분 에스겔, 에스겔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다 같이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아무나 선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여러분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제사장도 나이 서른 살이면 제사장의 자격이 주어지는데 아무나 제사장이 되는 게 아니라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제사장이 돼요. 그렇다면 신약에 와서 여러분 누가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기름 부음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만왕의 왕이 되시죠. 수많은 왕이 있는데 그 중에 만왕의 왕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이다 그 말이에요. 수많은 선지자들이 있는데 선지자 중에 선지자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수많은 제사장이 있는데 제사장 중에 참 제사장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 공생애 시작될 때 하나님께서 그냥, 그냥 쓰신 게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 이 땅에 태어나실 때도 성령으로 잉태하시죠. 공생애가 시작될 때도 제사장 나이 예수님 서른 살이 되었을 때 요한이 세례주는 그 현장에 나타나게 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다 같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자, 하늘이 열려요. 세례받고 물에서 이제 올라오시는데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고, 그 다음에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인데 그 속에 엄청난 능력과 모든 보화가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구원받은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다시 한번 보면 다 같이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한마디로 예수님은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구원받은 자녀, 택함받은 우리들에게 이 땅에서 왕, 선지자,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그 사역을 감당하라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 땅에는 사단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가 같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왕으로 통치하고 있을 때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똑같이 왕이 되죠. 사울왕에 임했던 성령은 떠나가고 악신이 사울왕에게 임하였습니다. 사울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왕이 되자마자 끝까지 쫓아다니다가 그의 일생이 끝납니다. 그런데 다윗은 끝까지 사울왕을 죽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는가? 사무엘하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다 같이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사탄의 나라는 점점 약해지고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왕성하여 가니라. 할렐루야. 주님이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왜 세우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강성해 가고 사탄의 나라는 점점 쇠하여 가도록 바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를 이 땅 위에 세워놓으신 것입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이죠. 다 같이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음부의 권세를 물리치는 왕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전해서 사람을 구원해내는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라. 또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제사장의 역할을 하라. 그러면 교회가 오늘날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바로 음부의 권세를 물리치는 왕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또 복음을 전해서 사람을 구원해내는 선지자의 역할을 하고, 또 예배 잘 드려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역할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 세 가지 사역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첫째, 이 땅의 왕으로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에 보면 다 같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왕으로 사람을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다. 그 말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고 살도록 만들어줬다 그 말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로 만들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모든 땅과 물고기와 새와 동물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왕, 그래서 통치권, 바로 관리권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진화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아메바가 변해서 뭐 날개가 달리고 원숭이가 되고 진화되고 그래서 진화돼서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이것은 사람의 존재를 동물처럼 만들고 동물이 인간의 조상인 것처럼 만드는 사단의 지식인 것입니다. 여러분, 집토끼는 집토끼끼리 새끼를 낳아요. 산토끼는 산토끼끼리 예, 여러분 새끼를 낳습니다. 같은 토끼니까 산토끼를 잡아다 집토끼 우리에 넣어가지고 교배를 시키면 절대로 새끼가 안 생겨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염색체 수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집토끼와 산토끼가 새끼를 낳을 것 같아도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염색체 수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라이거는 무엇입니까? 숫사자와 암호랑이 사이에서 태어난 게 라이거지요. 그런데 거기서 태어난 라이거는 더 이상 새끼를 낳을 수 없는 종족을 퍼뜨릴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 진화론이 맞다면 여기저기서 중간 화석들이 발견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호랑이는 호랑이고 원숭이는 원숭이고 침팬지는 침팬지고 독수리는 독수리고 비둘기는 비둘기인 거예요.
사람은 사람이지, 사람 원숭이, 사람 독수리, 사람 개, 사람 벌레 이런 것은 지금까지 발견되고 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종류대로 만드셨기 때문에. 성경은 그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다 같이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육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고 그대로 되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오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하나님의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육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집에서 기르는 가축은 가축의 종류대로, 산에 있는 들짐승은 들짐승의 종류대로, 육축은 육축대로 그 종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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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만드시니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사람이지 우리의 조상이 아메바가 아닙니다. 우리의 조상이 원숭이가 아닙니다. 아멘. 원숭이는 원숭이고 고릴라는 고릴라고 사람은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사막이나 밀림에서 코브라 사냥꾼이 독이 많은 그 코브라를 잡는 모습을 보면 몽둥이로 이렇게 때려서 잡는 게 아니라 가만히 탁 이래가지고 그 눈을 탁 째려보는 거예요. 그러면 기선을 제압하는 거죠. 그러면 코브라가 고개를 탁 숙여. 그러면 그걸 딱 잡아서 집어넣는 거예요. 예? 저분한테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나중에 피리를 불면 훈련을 시켜서 피리를 불면 나와서 또 이렇게 춤을 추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 중에서 또 내가 한번 해보리라 해가지고, 예, 엎드려가지고 괜히 또 독사한테 그러는 사람 없도록, 예? 고도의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그렇게 해서 코브라를 훈련시키는 거예요. 인간이 타락하기 전에는 삶의 질서가 뚜렷했습니다. 감히 동물이 사람에게 덤비는 경우는 전혀 없었어요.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또 모든 질서가 무너진 거예요. 여러분, 애굽 사람들이 섬겼던 그 신들을 보면 열 가지 재앙을 내렸, 그 내렸죠. 근데 그들은 나일강을 섬겼어. 나일강은 풍요를 얹어다 주고 또 다산의 축복을 준다고 생각해서 나일강을 섬겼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어서 하숫가를 치니까 그 물이 피로 변해. 그리고 고기가 다 죽고 악취가 나. 피로 변하여 마시지 못합니다.
너희들이 나일강을 신으로 섬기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 것을 여러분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그리고 개구리 재앙을 내렸죠. 그 사람들은 개구리 신이 있는 줄 알았어. 그래서 깨굴깨굴 울어대면서 풍요를, 풍요의 소식을 알려주고 다산의 축복을 준다고 생각하고 개구리를 신으로 섬긴 거예요. 그러니까 하숫가를 또 가서 치니까 온통 나일강에 개구리 떼가 그냥 가득해서 나중에는 왕의 침, 왕궁까지 몰려들어서 침상에, 그리고 밥을 먹으려고 하면 막 밥그릇에 그냥 가득가득 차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개구리가 징그럽겠어요. 너희들이 섬기는 이 개구리는 신이 아니다, 징그러운 존재지. 이것을 가르쳐 준 거예요. 애굽 사람들은 이처럼 나일강을 섬기고, 그리고 개구리를 신으로 섬기고, 이를 섬기고, 파리를 섬기고, 독종을 섬기고, 이런 열 가지 이를 섬기고 있을 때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너희가 섬기는 것은 신이 아니고 하나님만이, 오직 그분만이 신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 가르쳐 주었던 것입니다. 인도의 캘커타 도시에 절반이 옛날에는 거지였어요. 옛날에는. 지금은 조금 좀 발전이 됐는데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굶주림 속에 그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차보다 많은 게 소였어요. 소들이 쫙 길거리에 대낮에 누워있어. 그러면 자동차도 천천히 피해가고 사람도 피해갑니다. 왜? 신이 거기 누워있으니까. 신이 쉬시고 계시는데 감히 인간이 어떻게 그걸 그렇게 하겠냐 이 말이에요. 굶어 죽을지언정 소가 신이기 때문에 소고기 그들은 안 먹습니다. 소 안 잡아먹어요. 소가 신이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있으면 그 옆으로 지나가야 되는데 문제 좀 해결해 주시오 신이여 하면서 눈망울이, 예? 눈동자가 그, 거기에 신을 향해서 그, 그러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인간이 자기들보다 낫다고 생각하고 사람을 자기들이 우인 줄 알고 짐승이, 여러분 소가 사람을 우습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인간은 눈을 내리깔고 고개를 떨구고 여러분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왕권을 잃은 사람들의 바로 현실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요. 동네에서 무슨 고사를 지낸다 하면은 여러분 뭐 합니까? 돼지, 예? 대가리 갖다 놓고 거기 절하잖아. 그리고 국회의원 선거 무슨 그런 거, 그 의원 선거 하면 그냥 예, 뭐 웃는 돼지는 조금 더 비싸다면요. 거기다 갖다 절하는 거예요, 전부 사람들이. 공부를 못한 사람이냐? 대학을 나오고 다 똑똑한 사람들이요. 거기다 꾸벅꾸벅 돼지한테 대가리에다 절하는 거예요. 그리고 인공위성을 쏘았을 때도 돼지 머리에 절하는 장면이 전 세계에 퍼진 거 아닙니까, 여러분?
왜 이처럼 웃지 못할 일들이 벌어지는가? 왕권을 빼앗겨 버리니까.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소에게 절하고 돼지머리에게 절하는 수준까지 내려가 버리고 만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죄와 저주에서 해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은 사탄을 떠나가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질병은 떠나가라고 명령을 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문제는 떠나가라고 명령할 수 있는 왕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왕권을 사용해서 승리하게 되길 바랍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 일 절로 삼 절 한번 일 절 삼 절 부르고 말씀을 좀 더 듣겠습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두 번째, 우리의 신분이 제사장의 신분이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을 다시 한번 비춰줘요.
다 같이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왕은 통치하고 다스리는 사람이죠. 제사장은 제사를 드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아담에게 왕의 직분만 주신 게 아니라 바로 제사장의 직분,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도록 그렇게 만드셨어요. 여기서 축복의 원리가 나오는데 능력의 원리가 나오고 성공의 원리가 나오는데, 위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제사장 노릇 잘 하게 되면 하나님은 이 땅에서 왕 노릇 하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성공은 인생 성공이다. 제사를 잘 드리면 여러분 거기서 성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성공은 바로 인생 성공이다 하는 말이 여러분 나왔습니다. 고대 근동 지방의 그, 그 모든 자료들을 이렇게 보면 모든 나라를 장악한 큰 나라 왕이 있어요. 큰 나라 왕. 그러니까 큰 나라 왕은 작은 나라들을 이제 관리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되냐? 작은 나라의 왕들을 큰 나라 왕이 세우는 겁니다. 그리고 큰 나라 왕의 명령에 순종하고 말을 잘 듣고 백성들을 잘 보살피면 큰 나라 왕은 계속해서 물자를 지원해주면서 더 잘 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큰 나라 왕을 배반하고 게으르고 백성들을 잘 돌보지 아니하면, 자기 마음대로 하면 그 자리에서 끌어내려서 다른 사람을 갖다가 작은 나라 왕으로 세웠던 것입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 큰 나라 왕이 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작은 나라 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큰 나라 왕 하나님을 잘 섬기고 큰 나라 왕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고 큰 나라 왕 하나님께 충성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면서 믿음으로 살면 큰 나라 왕 하나님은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왕 노릇하며 잘 살 수 있도록 복을 주시고 승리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여러분들은 누구냐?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제사장이 제사 드리는 시간에 졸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예. 그래서 구약에는 구약의 대제사장이 제사 드리는 시간에 이제 제, 에, 그 대제사장은 그 모든 이 주일씩 막 이렇게, 예? 그걸 집례를 해야 되니까 피곤한 거예요. 피곤한 거. 그러니까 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느냐? 제 젊은 제사장 둘, 제사장 중에서 좀 성깔 있는 제사장들, 예, 그것도 이렇게 순한, 우리같이 순한 사람을 갖다 놓으면 안 되고 좀 성깔이 있는 사람 두 사람을 딱 세워놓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대제사장이 졸았다, 그러면 그냥 손가락질을 막 하면서 지금 당신은 이 모든 죄를 다 해가지고 하나님께 올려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게 만들고 백성들이 복을 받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도, 졸면 되겠냐고 막 손가락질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신이 번쩍 나죠. 정신을 차리고 여러분 그 제사를 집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 잘 드리는 제사장이 되셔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여러분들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찬양을 누구께, 누구께 드립니까? 우리는 찬양을 하나님께 드려요. 성가대가 오늘도 잘 준비해서 하나님께 올리는 거예요. 기도도 누구에게 올립니까? 하나님께 올립니다. 각자가 올리는 것입니다. 헌금을 누구한테 드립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구약시대에는 이만 사천 명의 제사장들이 이십사 반차로 천 명씩 교대로 해서 사역을 했어. 지금 에, 담임 목사는 새벽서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맡아서 우리는 해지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예, 그런데 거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만 사천 명이 이십사 반차로 나와서 천 명씩. 그러니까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 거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런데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대속죄일 절기 때는 이만 사천 명이 사 주 동안 동시에 들어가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각국에 퍼져 있던 사람들이 전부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니 짐승을 태우는데 그 재가 여러분 얼마나 많이 나오겠어요. 그런데 그 재를 서로 먼저 치우려고 하는 거예요. 막 싸움이 벌어져요. 그리고 짐승을 잡다 보면 닭 한 마리를 잡아도 거기에 찌꺼기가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그런데 소를 잡고 양을 잡고 막 잡아대니 그 찌꺼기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핏물이며 뭐가. 그런데 그 굳은 일을 서로서로 하려고 그냥 막 다투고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싸움을 안 하는 방법이 뭐냐? 그래서 여러분 제비를 뽑았던 것입니다. 제비를 뽑아서 예, 일을 하니까 서로서로 자기가 맡겨진 일 척척척척 하니까 그냥 그 성막 안이 깨끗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왕 같은 제사장 맞습니까? 제사장의 본업이 뭐냐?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할 때 제사장의 본업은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
자, 제가 낚시를 좋아해가지고 어느 날 가다 보니까 가서 낚시지를 갔네. 새벽, 새벽에. 근데 없어졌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지금 설교 시간 예배는 시작되고 있는데. 그런데 저만 제사장이 아니라 여러분도 제사장이라 이 말이에요. 제사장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꼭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들려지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본업은 예배라 그 말이에요. 예배. 그리고 여러분의 사업은 부업이고 직장도 부업이고 가사일도 부업이에요. 그런데 모든 축복 모든 것은 누구 손에 달려있느냐? 큰 나라 왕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어요. 장수도 부귀도 영화도 크게 하심과 모든 것을 예? 작게 하심도 다 하나님의 손에. 그래서 다윗이 그것을 일찍 깨닫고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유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자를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모든 자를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노릇 잘하면 내가 복을 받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큰 나라 왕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목사님, 저는 이 사업만 잘 되면 그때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제사장 잘하면 하나님께서 왕되게 만들어 주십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성경은 구원받은 우리에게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제사장은 누굽니까? 구약에 제사 드리는 사람, 신약에는 예배 드리는 사람. 예배는 주님의 얼굴을 비옵는 거예요. 자주 주님의 얼굴을 비옵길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 같이 하나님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예배하는 자들을 찾는 거예요. 이천팔, 이천십팔 년도 예배 잘 드려서 큰 나라 왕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왕의 축복을 누리는 한 해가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